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카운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씨를 맡은 박준영이라고 하고요. 먼저 솔카운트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아이이씨 국제 표준 기반 렌즈-프리 반도체 기반의 이미지 센서를 활용한 자동 세포 계수기인데요. 오늘 팔 분 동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소개 먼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주식회사 솔은 반도체 기반의 체외 진단 의료기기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바이오 전문 기업인데요. 현재 수동 그리고 자동 세포 계수기 시장을 기존의 광학 렌즈를 사용하는 시장에서 새롭게 혁신적인 기술인 반도체 기반 렌즈-프리 방식을 이용한 솔카운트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어요. 반도체 기반의 플랫폼을 활용한 면역 진단기기와 분자 진단기기로 사업 영역을 확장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설립되어 벤처기업 인증과 기업 부설 연구소를 두고 있으며 세계적인 미국 국립연구소인 엔아이에스티와 국제공동연구협약을 체결하고 삼 년간 연구개발을 이어왔습니다. 자동세포 계수기인 솔카운트는 세계 최초의 렌즈-프리 씨아이에스 모듈만을 이용해서 바이오 연구시 기초가 되는 세포의 개수를 정확하고 빠르고 그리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제품으로 한국은 글로벌 기업인 에보트를 통해 판매하고 있으며 유럽 세 개국, 인도 등으로 수출을 시작으로 전 세계로 수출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솔카운트는 연구 그리고 의료용으로 사용되는 세포의 수를 자동으로 세는 장비인데요. 연구와 배양 프로세스의 일관성과 세포의 품질 유지를 하기 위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솔카운트 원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계 최초 아이이씨 국제표준 기반 렌즈-프리 반도체 기반의 이미지 센서를 활용한 자동 세포 계수기입니다. 세계 최초로 렌즈-프리 씨아이에스 모듈을 사용을 했는데요. 렌즈 없이 반도체 센서를 통해서 세포를 확대해 세포의 개수를 측정하는 최첨단 기기입니다. 지금까지는 혈액을 비롯한 신체의 세포를 확대해보기 위해선 현미경이 반드시 필요했다고 하는데요. 현미경은 두 개의 렌즈, 대물 렌즈, 접안 렌즈를 통해 세포를 확대해서 보여주는 반면 솔카운트는 광학 렌즈를 사용을 하지 않고 씨엠오에스 반도체 이미지 센서만을 이용한 렌즈-프리 방식으로 세포의 수를 자동으로 세는 바이오 그리고 의료 측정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반도체를 이용한 렌즈 프리 형식으로 총 세포의 수, live cell, dead cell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을 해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장점으로는 여러 세포 유형을 동시에 자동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한 번에 한 개만 측정이 가능한 세포 개수가 한 번에 두 개까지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구자의 시간을 절약해 드릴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데이터를 쉽게 저장할 수 있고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어, 서비스를 통해 휴대폰, 노트북, 컴퓨터를 통해 결과 확인이 가능한 점이 편리한데요. 세포 분석에 대한 히스토리 분석과 연구자 간 정보 교환이 굉장히 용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웹에서 시간에 따른 이미지나 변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장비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다고 합니다. 정확성, 이동이나 사용할 때 편의성, 그리고 경제성, 클라우드 같은 장점을 이용한 부가 서비스가 있는 제품으로 단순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업무인 세포 계수기 업무를 연구자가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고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의 마지막 단계인 에이아이를 통한 이미지 분석 기능의 추가를 통해서 더 높은 정확성과 신속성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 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주요 사용자는 세포 연구를 진행하는 바이오 관련 바이오 기업, 제약회사, 정부 출연연구소, 대학연구소, 병원 등인데요. 세포 계수는 세포 관련 바이오 연구에서 연구 단계별 연구의 품질 그리고 성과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세포 계수기 업무를 연구자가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솔카운트는 연구 그리고 의료용으로 사용되는 세포의 수를 자동으로 세는 장비, 연구와 배양 프로세스의 일관성과 세포의 품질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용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Homepage를 통해서 컨택해 주시면 조금 더 정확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제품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어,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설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